행복제도티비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 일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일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낭송, 천년을 만드는 엄마 중에서 어미 곰처럼. 곰의 모성애는 인간보다 더 깊고 따뜻하다고 합니다. 하지만 어린 것이 두 살쯤 되면 어미 곰은 새끼를 데리고 산딸기가 있는 먼 숲으로 간다고 합니다. 평소에 눈여겨보았던 산딸기 밭이지요. 어린 새끼는 산딸기를 따먹느라고 잠시 어미곰을 잊게 되지요. 그 틈을 타서 어미곰은 몰래 아주 몰래 새끼 곁을 떠난다는 겁니다. 그렇게 애지중지 침을 발라 기르던 새끼를 왜 혼자 버려두고 떠나는 걸까요? 왜 그렇게 매정스럽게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는 걸까요? 그 이치는 간단합니다. 그건 새끼가 혼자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지요. 언제까지나 어미 품만 의지하다가는 험한 숲속에서 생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발톱이 자라고 이빨이 자라 이제 혼자서 살아갈 힘이 붙었다 싶으면 어미곰은 새끼가 혼자 살아가도록 먼 숲에 버리고 오는 것이지요. 새끼 곰을 껴안는 것이 어미 곰의 사랑이듯이 새끼 곰을 버리는 것 또한 어미 곰의 사랑인 거지요. 그래요. 우리에게 그런 사랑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딸기밭을 눈여겨봐 두어야 해요. 아이들이 정신을 팔고 있는 동안 몰래 떠나는 슬픈 연습도 해 두어야 합니다. 눈물이 나도 뒤돌아보지 않는 차가운 사랑을 말이지요. 그게 언제냐고요. 벌써 시작된 것입니다. 처음 걸음마를 배울 때 잡았던 두 손을 놓아주었던 때가 있었잖아요. 그때부터 시작된 일이지요. 매일매일 무릎을 깨뜨리는 아픔이 있더라도 어머니와 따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걸음마를 위해 손을 놓아주세요. 탯줄을 끊는 순간부터 그 연습은 시작된 것이랍니다. 어머니에게는 또 하나의 사랑, 얼음장 같은 사랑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. 오월 팔 일 어버이날 함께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